오늘 일요일 션 스트릭랜드와 캐노니어가 맞붙습니다. 어제 미디어데이가 있었는데요. 먼저 션 스트릭랜드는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 것 같냐는 질문에는 잘 모르겠어. 어쩌면 takedown 할 수도 있고 킥복싱을 할 수도 있고 그냥 복싱을 할 수도 있겠지. 잘 모르겠어. 생각해보지도 않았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기자들 놀리는 건 여전했습니다. 너 저널리즘 전공을 한 거야? 아니면 마이크 들고 이거 그냥 하고 있는 거야? 라고 한 기자에게 질문하자 그 기자는 전공했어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에 션은 이 친구의 야망은 이랬을 거야. X지게 열심히 해서 NBA로 가서 중국 빨아주면서 수트 입고 르브론 제임스 인터뷰해야지. 모두 다 날 알게 될 거고 날 사랑하게 될 거야. 근데 이 새끼 지금 에이펙스에서 나 인터뷰하고 있어. 참 안됐다 야. 미안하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파이터를 성인 배우와 비교하기도 했는데요. 우리와 스타가 다를 게 뭐가 있냐? 라고 물었고 이에 한 기자는 얼굴에 샷을 맞는다는 거? 그래 또 우리 다이어트 하잖아. 저 친구가 지 남친 샷 받아주는 것만큼은 아니지만 말이야. 게이에 대한 안 좋은 그런 건 없으니까 오해하지 말고. 어쨌든 우리도 다이어트를 하고 엄청 스키니해지지. 몇몇은 복근이 생기기도 하고 타이트한 옷을 입고 모델을 차지. 그러곤 경기에 나가 수천 명의 사람들 앞에서 옷을 벗어제끼고 싸워. 사람들은 그걸 보면서 얼굴을 갈겨버려, 쓰러뜨려, 막아버려, 비틀어버려 이런다고. 다시 말하지만 난 내 직업을 좋아해. 하지만 거울에 비친 내 자신을 쳐다보면서 난 르브론 제임스야 이러지는 않아. 난 이라고. 옷을 벗어제끼고 데이나가 가서 쟤랑 싸워 라고 하면 오케이 데이나 얼마 줄 건데? 돈을 주면 알았어 데이나 쟤랑 싸울게 이러는 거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망상 같은 건 갖고 있지 않다 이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드류 도버를 상대로 싸우는 바비 그린은 지난 2월 자신과 싸웠던 이슬람 마카체프의 사용을 의심했습니다. 유튜브 영상들을 보다가 이슬람이 도핑 문제가 있었다고 얘기하는 영상을 봤어. 근데 이슬람한테 뭐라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더라고. 이슬람이 말하길 러시아에 자기가 훈련했던 학교에서 비타민처럼 그걸 준다고 얘기했었어. 걔네들은 그걸 훈련을 시작할 때부터 할지도 모르지. 누가 알겠어. 들을 10살, 12살, 13, 14, 15부터 한다고 상상해봐. 얼마나 강해지겠어. 이슬람은 엄청 힘이 셌어. 이제 이해가 돼. 내 코치한테도 얘기했었어. 이슬람한테는 뭔가가 있다고. 그때 느꼈어. 인간 같지가 않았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바비 그린이 말한 도핑 문제는 2016년 4월 마카체프는 드류 도버와 경기가 잡혔었으나 이슬람의 도핑 문제로 취소된 바 있었습니다. 당시 이슬람의 몸에서 검출된 성분은 멜도늄이었으나 2016년부터 금지됐었고 마카체프는 부정맥 치료를 위해서 2015년 11월 의사의 처방하에 4주간 사용한 게 확인되어 징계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처럼 준다고 얘기한 부분은 이슬람 마카체프가 도핑이 적발된 후 UFC 러시아와 인터뷰했던 말 일부를 인용한 건데요. 바비 그린이 말한 문맥대로면 의미하는 것 같지만 이슬람 마카체프가 당시 인터뷰에서 말했던 건 자신이 삼보 국가대표 시절 러시아 국가대표 선수들은 멜도늄을 비타민처럼 먹는다 얘기했었는데 그 부분을 얘기한 것입니다. 또한 UFC 밴텀급 랭킹 1위 션 오말리가 트윗으로 세후도와 스털링을 압박했습니다.
나 최소 7월에는 싸우고 싶어. 그니까 알조랑 헨리 너네 3월에는 싸워야 돼. 4월은 안 돼. 서두르자고 라고 얘기했고, 이에 헨리 세후도는 션 오말리 너는 패디랑 싸워야겠다. 판정단이 누구한테 줄지를 모를 거 아니야 라고 얘기했고, 이에 션은 닥치고 브리또나 만들어 대령해라 라고 얘기하자 헨리 세후도는 패트리 안 거 하나 만든 다음에 저지들한테 너한테 주라고 얘기할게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코너 맥그리거는 이제 더 이상 UFC 랭커가 아닙니다. UFC 라이트급 랭킹 14위를 유지하던 코너 맥그리거가 이번에 새롭게 업데이트된 랭킹에서 15위 밖으로 밀려났습니다. 2014년 랭킹에 진입한 이후 8년 만인데요. 과연 내년 성공적인 복귀 후 다시 랭킹에 진입하게 될지는 지켜보시죠.